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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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왜 내 점프를 못 알아듣니? 점프, 점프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. 오늘은 인트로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엔트리의 인공지능 블럭을 이용해서 어, 이 엔트리봇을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엔트리를 이렇게 갖다 놓고요. 오늘은 아, 인공지능의 이런 음성인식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렇게 오브젝트도 컨트롤할 수 있구나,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거구나, 이 블럭 설명을 위해서 제가 기초과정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우선은 몇 번 반복하기는 버리고요. 에이아이 블럭 가져오기 눌러주신 다음에 오디오 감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디오 감지 눌러주시고 추가하기. 네, 이렇게 해주면 어, 지금 마이크가 연결되었는지 음성인식은 뭐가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관련한 그 예제문은 제가, 어, 내일, 내일 하나 업로드를 중급 과정으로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좀 간단하긴 한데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올려볼게요. 계속 반복하기 넣으신 다음에 인공지능에 보면, 어, 마이크 소리라는 게 있어요. 지금 마이크를 통해서 나의 음성이 얘한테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생김새 눌러주, 눌러주셔서 말하기 이렇게 넣어주시고 실행을 하면은 지금 말하고 있는 소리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. 말을 안 해볼게요. 소리가 떨어진 거 확인하셨죠? 그러면 이렇게 음성이, 아, 내가 꼭 얘에서 음성 인식을 하지 않더라도, 아, 이렇게 마이크를 통해서 소리는 들어가고 있구나, 이거를 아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음성 인식을 했을 때 어떤 말이 나오는지도 궁금하겠죠. 그 전에 마이크가 연결이 됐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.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해서 마이크 연결을 해주시고 안녕을 말하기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. 마이크가 연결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마이크를 연결하는 방법은 우리 핸드폰 이어폰 있으시죠? 핸드폰 이어폰을 노트북이나 컴퓨터 마이크 연결 잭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. 헤드셋이 있, 있는 분은 마이크랑 그 다음에 뭐 스피커 연결 잭에 제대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고서 실행을 했는데 마이크 연결이 이렇게 눌렀을 때 안녕이라고 나와야 돼요. 연결이 됐다면. 근데 만약에 이게 뜨지 않는다. 그러면 연결이 안 된 거예요. 그러면 엔트리만 닫았다가 엔트리를 다시 여시면 됩니다. 마이크를 연결해 놓고 다시 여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혹시 그래도 연결이 안 된다고 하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방법을 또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연결을 되었는가? 이렇게 만약 연결이 됐다, 연결이 됐으면 이제 음성을 인식해서 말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말하는 족족 얘가 다 인식해서 말하면 어, 좀 정신이 없겠죠? 그래서 말하기를 몇 초 동안 말하기로 이렇게 바꿔서 한번 넣어 볼게요. 그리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마이크가 연결이 됐기 때문에 계속 얘는 듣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잘 되죠? 마이크가 연결이 됐기, 깨닫기 때문에 계속 듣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너무 잘 됐죠? 네, 바로바로 인식하는 거 보셨죠? 근데 이게 바로바로 인식하는데 여기다가 몇 초 기다리기를 한번 넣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루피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루피쌤입니다. 이렇게 여기 나왔던 이 마이크 모습을 가려주고 싶으시면 몇 초 기다리기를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가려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컨트롤을 해볼게요. 마이크가 연결이 됐을 때 마이크 인식을 하고요. 만약에 인식한 값이 왼쪽과 같다면 왼쪽. 인식률이 되게 좋아요. 얘가 잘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, 입력이 왼쪽 하면 마이너스 십만큼 가고 오른쪽이라면 십만큼 이동하게 해볼게요. 그리고 모습을 보기 위해서 영 점 오 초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버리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네, 그러면 점프도 한번 해볼까요? 점프. 간단하게 반복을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죠. 점프, 오른쪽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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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점프, 왼쪽, 점프. 네, 제가 발음이 안 좋은가 봐요. 근데 정말 인식을 잘하는 겁니다. 이게 만약에 내가 말하는 게 궁금하다면 여기 말하기를 깨셔가지고 이 인식한 거를 문자열로 계속 바꿔주시면 돼요. 오른쪽, 왼쪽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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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네, 제 발음이 안 좋은 걸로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컨트롤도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걸 이용해서 내가 뭐 게임을 할 건데 만약에 총을 다섯 번 쏠 거야. 그러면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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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 다섯 번 하고 나서 만약에 기록을 하고 싶다면 리스트를 이용해서도 기록을 쫙 해놓고 음성을 기록을 해놓고 실행을 시켜버릴 수도 있는, 키보드를 눌러서 실행을 한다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있겠죠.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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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오른쪽 왼쪽 실행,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unplug 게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도 만들 수 있겠죠. 직접 키보드를 작-, 만지지 않고 선생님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는다면 아이들은 그냥 음성으로 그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unplug 원래는 뭐 그 그냥 컴퓨터 없이 해야 되는 거지만 어쨌든 그 화면을 보면서 그렇게 게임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앞으로는 인공지능을 조금씩 조금씩, 어, 살을 붙여가면서 한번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그램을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